안녕하세요. 곽복선 교수입니다. 오늘은 원포인트 중국 역사 끝까지 충성 정성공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삼십여 년 전에 대만 근무할 때에 대만 사람들의 입에서 정성공이라는 이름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궁금해했는데요. 알고 보니까 네덜란드가 대만을 식민지로 약 사십 년 정도 통치를 했는데요. 그 네덜란드 식민 통치를 끝냈던 사람이 바로 정성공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정성공은 명이 망하고 남명 정권이 섰을 때에 남명 정권을 위해서 끝까지 충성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아버지인 정지룡이 역사적으로 볼 때 해적이라고 그러는데요. 예전에 해적은 우리가 생각하는 해상의 도둑이 아니라 해상무역을 많이 했고요. 이 밀수를 했죠. 그래서 이제 해적이라고 불리는데, 그는 일본 사람들과도 친했고 동남아와도 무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정성공은 무역 분야에 있어서도 굉장히 뛰어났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화교들을 위해서 활동했던 적도 있고요. 전쟁을 치르면서도 동남아와의 무역 그리고 일본과의 무역도 활발했던 사람입니다. 이 정성공은 사실 중국 사람과 일본 사람의 혼혈입니다. 그의 아버지 정지룡은 부인이 다섯 명이었는데요. 두 번째 부인이 일본의 유력자인 다가와의 딸이었습니다. 이 다가와가 낳은 아들이 바로 정성공입니다. 정성공은 원래 이름이 정삼입니다. 그의 나이 여섯 살 무렵에 아버지가 복건성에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명나라 정부에서 정지룡의 실적을 인정해서 그를 관리로 등용해 줬습니다. 정지룡은 본인이 거느리고 있던 부하들이 많았기 때문에 강력한 무장 세력을 거느리고 있었던 군벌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정성공이 자기처럼 무장 세력이 되는 걸 별로 원치 않았고 정성공이 순조롭게 벼슬길에 나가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당시에 유명했던 유학자를 초청해서 정성공을 가르쳤는데요. 정성공은 그 기대에 부응해서 열다섯 살에 지방 과거에 합격하면서 수재가 됩니다. 사실 명나라가 제대로만 갔으면 정성공은 아마 일반 문신으로 생애를 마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불행하게도 스물한 살 때 천육백사십사 년에 명나라가 망하는데요. 당시에 정성공은 남경에 있는 국자감, 지금으로 치면 대학에 입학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황제인 숭정제가 지금의 자금성 뒷산 매산에서 자살함으로써 명나라가 멸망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정성공은 어쩔 수 없이 본인의 수업을 멈추게 되는데요. 당시 남중에 있었던 황족인 보광 주유송이 남명을 세웁니다. 물론 명황조지만 우리는 그것을 남명이라고 그러는데요.
불과 일 년 반도 안 돼서 강력한 청나라 군대에 의해서 포위당하면서 이 주유송은 살해당합니다. 그리고 천육백사십오 년에 당왕 주율건이 다시 한번 복건성 복주에서 명나라를 세웁니다. 그가 바로 육무제입니다. 육무제는 정지룡의 세력에 기대서 거기서 황제위에 올라갔는데요. 그만큼 이 정지룡을 아꼈고 그의 아들인 정성공을 보자마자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 그래서 정성공에게 성을 하사했습니다. 예전에 황제가 자기의 성을 하사한다는 것은 엄청난 가문의 영광인 것입니다. 정삼이란 이름에서 삼이란 이름을 성공이란 이름으로 바꿔줬고 성은 주씨였습니다. 그래서 주성공이 됐는데요. 후대 사람들은 주성공이라 부르지 않고 정성공이라고 부르던가 또는 예전에는 국가의 성, 그래서 국성이라고 그러는데요. 정국성이라고 그러던가 나중에 영력제에 의해서 왕으로 봉해지기 때문에 정연평이라고 정성공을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장 흔하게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지칭하는 것은 정성공이라고 하기 때문에 저도 정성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정치들이 자기를 소개할 때는 늘 정성공의 정이라고 소개를 하는데요. 그만큼 정성공은 중국 사람들 가슴속에 남아있는 인물입니다. 그는 스물한 살에 나라가 망했지만 남명의 홍광제 그리고 육무제를 거쳐서 육무제도 불과 이 년이 못 돼서 청나라 군대에 의해서 포위당해서 결국 굶어 죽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계왕인 영력제가 다시 남명을 세우는데요. 영력제 밑에서 정성공은 병력을 이끌고 청나라와 싸우기 시작합니다. 사실 그의 아버지 정지룡은 무역을 하던 사람이고 밀수도 하고 이러던 사람이어서 현실적인 이해득실을 잘 따지는 사람입니다. 본인이 보니까 도저히 남명은 가망성이 없기 때문에 정성공을 설득했습니다. 얘야, 우리가 청나라에 귀순하자. 지금 홍승주라는 대신이 나한테 이러이러한 조건을 제시했다. 그 조건에 보면 여러 곳에 땅을 주고 이 정지룡을 지금으로 치면 고무백장함, 가장 높은 이 자기를 주겠다, 이런 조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성공은 반대했습니다. 우리는 명나라의 신하지 청나라의 신하가 아닙니다라고 반대했습니다. 아버지는 정성공의 말을 듣지 않고 청나라에게 신호를 보내서 항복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정성공은 자기를 따르는 부하들을 이끌고 아버지와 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청나라가 약속을 배반하고 정지룡과 그의 식솔들을 연경으로 끌고 갑니다. 이때 정성공의 어머니인 다가와는 끌려가지 않으려고 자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성공은 절치부심, 반드시 내가 청나라를 없애버리고 명나라를 다시 세우겠다. 그래서 영력제에게 충성을 맹세했고 영력제는 그를 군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그를 연평군왕이라고 해서 우리는 연평왕이라고 그러는데요. 그에게 정부를 설치할 수 있는 권한과 관료를 등용할 수 있는 권한을 줬습니다. 실제 무장 세력을 가장 많이 갖고 있었던 게 정성공이기 때문에 그 당시 영력제도 어쩔 수가 없는 면이 있었습니다. 하문을 근거지로 해서 정성공은 여러 번 복건성의 천주를 공격했고 천주를 뺏었다, 빼앗겼다. 그리고 인근에 있었던 여러 현들을 빼앗았다, 뺏겼다. 이러기를 반복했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보면 황족끼리 서로 연합이 안 됐고요. 각지에서 소규모로 반란 비슷하게 일으키고 있었기 때문에 청나라는 손쉽게 모든 세력들을 제압했습니다. 하지만 정성공의 세력만큼은 제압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북경에 들어와서 청나라의 첫 번째 황제였던 순치제가 네 번에 걸쳐서 정성공을 회유합니다. 내가 지금 다스리고 있는 땅을 너에게 주겠다. 그러니 나에게 항복해라. 이렇게까지 했지만 정성공은 끝까지 거절했습니다. 나는 명의 신하지 너의 신하가 아니다라고 거절했기 때문에 결국 청나라도 그의 아버지와 그의 가족들을 다 죽였고요. 전병력을 몰아서 정성공을 공격했습니다. 정성공은 아버지가 무역을 하거나 또 밀수를 할 때 데리고 있었던 부하들이 해전에 익숙했기 때문에 이 부하들과 본인의 부하들을 데리고 수만의 청나라 군대가 해상으로 쳐들어올 때 이것들을 전부 다 격파했습니다. 사실 청나라 군대는 육전에는 강했지만 해전에는 약했습니다. 더더구나 정성공은 해전에 익숙했기 때문에 하문까지 쳐들어왔던 청나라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정성공은 준비에 준비를 거듭해서 그의 나이 서른네 살 때에 북벌을 단행합니다. 한 군벌과 협력해서 십칠만의 대병을 이끌고 수백 척의 배로 바다를 거쳐서 장강을 거슬러 남경을 점령하기 위한 북벌에 나섰습니다마는 불행하게도 항저우만인 양산 부근에 이르렀을 때에 태풍을 만나면서 수많은 병력을 잃게 돼서 어쩔 수 없이 회군을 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준비를 해서 십여만의 병력을 이끌고 북상을 했습니다. 지금의 양자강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무호, 진강 등을 점령했고요. 남경성을 철통같이 포위했습니다.
청나라로서는 청천벽력의 소식인데요. 사실 정성공만큼 강력하게 공격했던 세력이 없었기 때문에 청나라는 마음을 놓고 있었는데 남경성이 포위당했다는 급보를 받자마자 수십만의 대군을 보냈습니다. 정성공은 사실 수전에는 강했지만 육전에는 약했고요. 부하들도 비슷했습니다. 버티긴 했습니다만은 결국 전쟁에서 대패하면서 철수를 하게 됩니다. 청나라는 이 기회에 완전히 정성공을 없애기 위해서 모든 군대를 동원하다시피 해서 복건성을 공략합니다. 정성공은 하문을 철통같이 지켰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정성공이 거느리고 있던 병력이 십만이 넘었을 뿐만 아니라 그를 따르는 백성들이 많았기 때문에 식량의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사실 그 좁은 땅에서 그 수많은 백성과 군대를 먹일 식량이 많지 않아서 자기 아버지의 특기인 해상무역에 정성공이 손을 대기 시작했고, 동남아나 일본에서 식량을 수입하는 대신에 복건성에 나는 해산품이나 특산품들을 이제 팔면서 이제 버티긴 했는데요. 그래도 버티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결국 천육백육십일 년 그의 나이 서른여덟 살 때예요. 직접 이만 오천 명의 병력을 이끌고 대만 본섬을 공략합니다. 이때 대만 본섬에는 이미 사십 년 가까이 네덜란드가 식민 통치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 네덜란드도 만만치 않은 군대였습니다. 그래서 대만섬 남부에 상륙한 뒤에 무려 팔 개월 동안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네덜란드군을 완전히 물리치고 병사들을 통해서 거기서 둔전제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농업 개발을 했고요. 무역은 계속했고요. 또 본인이 왕으로서 권한을 가지고 거기에 정부를 세우고 대만을 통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꿈을 펴보기도 전에 풍토병 비슷한 열병에 걸려서 그가 죽고 마는데요. 이 정성공은 죽을 때에 이런 말을 하고 죽었다고 합니다. 내가 명나라를 다시 세우지 못하고 이렇게 죽게 돼서 내가 어떻게 지하에서 선제, 이 선제는 바로 자기가 모셨던 황제들을 얘기하는데 선제들의 얼굴을 볼 수 있단 말이냐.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누워서 죽지 않고 본인 스스로 엎어져서 죽었다는 전설이 있을 정도로 정성공은 끝까지 명나라에 충성했습니다. 사실 명나라 말기에 보면 오삼계라든가 경정충이라든가 상가이 같은 대단한 세력들도 청나라에 귀순했고 부귀영화를 누렸지만 정성공도 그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네 번이나 청나라의 회유를 거절했고 끝까지 명나라를 위해서 싸웠는데요. 저는 사실 정성공의 일대기를 보면서 불과 서른아홉 살의 젊은 나이에 죽었지만 스물한 살 때부터 서른아홉 살까지 매년 청나라 끊임없이 싸우면서 명나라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그가 노력했던 것을 보면 너무도 감동스럽고 제 마음에 어떤 일렁임이 있었습니다. 사실 쓰러져가는 나라를 위해서 그 젊은 나이에 고관대작의 회유를 물리치고 끝까지 목숨을 바쳐서 싸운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리고 그는 아쉽게도 그를 도와줄 만한 모사가 없었고 전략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명나라 유신들끼리 서로 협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도 전 세력이 합쳐져서 대병력을 이끌어서 이 청나라와 싸웠던 적이 없었습니다. 유일하게 정성공만이 강력하게 청나라와 싸웠지 다른 지역에 있는 군벌들은 쉽게 쉽게 점령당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전에는 네덜란드 군대를 물리치고 이 대만을 수복했던 사람이다, 그 정도 알고 있었는데요. 그가 아버지 정기룡과는 달리 젊은 날부터 명나라에 충성을 다했고 그가 배웠던 유학적인 소양으로 자기 부하들과 백성들을 아끼면서 나름대로 이 정치를 했다는 것을 보면서 저는 정성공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의 높은 충절을 평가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참으로 좋아하는 황종희에 못지않게, 아니 어찌 보면 황종희보다 더 뛰어난 충절을 보였고 끝까지 저항했던 사람이 바로 정성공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